가덕신공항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2035년 개항한다는 정부 구상이 발표됐습니다. 울산으로선 1시간대 직통 철도망 확충이 시급해졌습니다. 이영남 기자입니다.
가덕신공항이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로 추진하기로 국무회의에서 의결됐습니다. 13조 7천억 원을 투입해 해상공항으로 2035년 개항한다는 구상입니다. 울산은 연결교통망 확충이 시급해졌습니다. 현 동남권 광역전철과 이어질 부전 마산철도는 내년에 울산에서 양산을 거치는 동남권 대순환철도와 울산, 양산, 부산 광역철도는 2029년 개통 예정입니다. 신공항 인입철도가 개설되면 울산에서 가덕 신공항까지 가는 시간은 1시간 반으로 줄겠지만 메가시티 구상과 맞물려 직통철도가 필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도 부울경 1시간대 생활권과 부울경 GTX를 공약했습니다. 울산시는 초고속 교통망 확충을 위해 태화강역에서 창원까지 대심도 GTX를 연결하는 공약을 국정과제에 반영해달라고 요청했지만 불발됐습니다. 신공항 건설 비용이 급증해 교통망 확충은 최소에 그치고 영남권 GTX는 경제성 논리로 표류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신공항이 지역 내 균형 발전으로 이어지고 노선 증편을 위해서라도 부울경 1시간대 교통망은 선결 과제로 꼽힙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개통되면은 저희 시민들께서 신공항 이용이 불편함이 없도록 직접 연결될 수 있는 교통망 확충을 위해서 관계기관 등과 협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새 정부 국정과제에 트램 건설과 울산공항 확장은 포함된 가운데 울산시는 광역 도로망을 위해 부산 양산 고속도로 개설도 국토부에 요청한 상태입니다. ubc 뉴스 이영남입니다.